안녕하세요. 앞으로 이어지는 모든 강의에서 입장은 이런 식으로 합니다. 지금 이번에 이제 그 영어 난이도 분석, 변형 포인트 뭐 이렇게 해놨는데 유튜브에 강의를 해서 일단 올릴 거고요. 지금 현재 제 유튜브에 뭐라 그러나? 채널명이라고 그러냐? 뭐라 그러나요? 근데 그 이름이 좀 잘못됐어요. 급하게 만들다 보니까 수정을 하다 보니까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이후에 뭐 EBS가 되건 오길준 영어가 되건 이런 식으로 고칠 생각이고요. 일단 그 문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그 페이지가 색깔은 빨간색 표지로 갈 겁니다. 이미 제가 독해 연습은 그 강의를 끝내놨어요. 2월 8일날 끝내놓은 상태인데 왜 그럼 그거부터 했는가? <laughs> 그거는 좀 이따 얘기를 하기로 하고, 이 부분이 지금 영어에서 5강 7번까지는 제가 지금 찍어놨거든요. 하루에 이제 찍었는데 그나마 제가 보기에는 그 7번 문제가 1강에서부터 5강까지 본 거 중에서는 손가락 뭐 두 번째 안에 들만한 그런 이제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도 변형은 뭐 몇 가지 안 되죠. 이제 순서나 문삽 같은 경우는 동일한 유형이라고 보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휘 문제로 내는데 어휘가 이제 그 특정 어구들이 모여 있는 경우에는 그게 빈칸으로 갈 수도 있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크게 보면 어찌 보면은 뭐 두 가지 유형, 뭐 이제 세 가지 유형 정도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여러분이 이제 그러니까 페이지 그러니까 첫 화면을 보면은 그냥 알 수 있도록 원문제로 해놓고 변형 포인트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해놓는다 하는 거죠. 근데 예전 같으면 이 변형 포인트에서 제가 표시를 안 할 만한 것들도 있는데 올해 EBS 지문이 너무 질이 떨어진다. 그래서 그 짜내듯이 일부러 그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5가지, 6가지 유형으로 나오고 그럴 때 우선순위가 있거든요. 문제를 이제 제작할 때는 그 지문의 이제 가치를 그 손상시키지 않는 선에서 이제 문제를 출제하는 게 그 바람직한 거기 때문에. 근데 이번 거 같은 경우에는 그 뭐 질을 손상시키고 말고 할 게 없어요. 워낙에 손상되어진 질 자체가 그 교재 내용의 거의 다. 뭐 이런 그 차원이기 때문에 질적으로. 이거는 이제 제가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수능영어는 구문 분석이 아닙니다. 구문 분석이 아니라 의미 분석과, 여기서 의미 분석이라는 개념은 뭐냐 하면은 어휘 중심이라 하는 거예요. 의미 분석이라는 것이. 그 흐름 분석이라는 건 이제 순서 문삽 이렇게 하는데, 이 순서 문삽이라는 것이 단순하게 그 연결이라든가 지시라든가 이걸로만 가는 게 아니에요. 어휘 자체에 내용 흐름이 있는데 거기에 도움을 주는 게 연결이라든가 지시라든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이 흐름이라고 했을 때도 순서 개념에서 연결이라든가 지시어 개념이 아니라 이 어휘의 흐름을, 내용 흐름이라는 얘기죠. 그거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된다, 이제 하는 차원에서 얘기입니다. 변형 강의 진수를 보여주겠다 하는데, 뭐 그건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보면서 확인하면 되겠죠. 그 한마디로 얘기를 하자면은 이렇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인강에서 듣는 여러 선생님들의 강의를 다 합쳐놔도 제가 다루고 있는 그 내용을 넘어서기는 힘들다 하는 거. 그러니까 최근에는 어쩔지 모르겠지만은 불과 뭐 한 2, 3년 전까지도 그거는 정확하게 사실이었습니다. 뭐 그 이유가 사실이 뭐냐고 묻는다면 댓글로 묻는다 그러면 제가 친절하게 대답을 해줄게요. 그리고 그런 자료가 있는 곳을 제가 링크를 시켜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증거 자료들을 하나가 아니라 수십 개, 수백 개의 증거 자료들을 여러분한테 보여줄 테니까. 자, 이번에 이제 그 책에 대해서 이제 들어가기 전에 한마디 하자면은, 작년에 아마 이랬던 것 같아요. 작년 수능에서 1등급이 5%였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2등급이 8%고, 그죠? 그럼 이걸 다 합해봤자 13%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13% 안에 그러면은 확실하게 들어갈 수 있느냐 했을 때 그게 보장이 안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제 가중치가 낮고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이 등한시하고 있는 거는 충분히 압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특히 조심을 해야 되는 게 뭐냐 하면은 EBS의 EBS 영어의 이 질 자체가 역대급 저질이다 하는 거예요. 역대급 저질 지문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역대급 저질 지문의 이제 특징이 뭐냐 하면은, 특징이 이래요. 지문은 길어지고 지문 길이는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전체 내용으로 보면 10% 정도가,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10% 정도가 길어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질적 하락은 10%가 아니라 질적 하락은 20% 내지 거의, 아니 20%가 아니라 30% 정도가 질적인 하락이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러분은 그러겠죠. 아니 네가 뭘 안다고 <laughs> 얼마나 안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냐. 그래서 이 내용 자체를 보면 역대급 저질 수준이라고 했는데 이 수준이 어느 정도냐면은 현재 이제 강남권으로 봅시다. 강남이라는 게 그냥 대치라 보자 하는 거예요. 대치동 쪽을 얘기를 할 테니까 이쪽에 고2 부교재 수준이라고 하면 딱 맞아요. 그럼 네가 그럼 고2 부교재 수준을 어찌 아느냐 그럴지 모르는데 그쪽에 제가 좀 이제 큰 학원이에요. 온라인을 빼놓으면은 뭐 첫 번째지, 두 번째지, 뭐 이제 뭐 하는 그쪽에서 내신 부교재 문제를 제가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교과서가 아니라 교과서는 워낙에 뻔하잖아요. 그래서 부교재 문제를 만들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책을 전부 다는 아니라 할지라도 여러 개 학교의 부교재를 제가 접하게 돼요. 근데 지금 현재 EBS의 이 수준은 이걸 뭐 크게 상회하지는 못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 하면은 여러분이 EBS를 그 문제를 풀어가지고 거의 다 맞춘다 할지라도 외부 지문이 고급스러운 게 나와가지고 그 여러분을 좀 이제 괴롭게 했을 때 여러분이 웃을 수 있느냐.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가 못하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근력 강화를 위한 교재로서는 적절하지 않다. 하드 트레이닝을 시킬 수 있는 교재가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건 여러분이 당장 봐도 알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아는 학교 선생님이 혹은 아니면은 학원 선생님이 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EBS 영어를 지금 늦게 하고 독해 연습은 제가 2월 8일 날 완강을 끝내놓은 상태예요. 근데 그러면 왜 영어를 늦게 했냐 하면은 이게 너무 저질이어서 강의를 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 강의 거리가 별로 없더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워야지 좀 설명거리도 있고 듣는 쪽에서도 재미가 있고 영양가 있는 거를 제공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서 이건 아예 안 해버릴까 하다가 결국은 그냥 하기로 한 거죠. 다시 하기로 하는 이제 이런 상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이번 수능을 준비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EBS는 후다닥 해치우고 지난 해라든가 이제 과년도회 모의고사라든가 좀 난이도 있는 거를 접하지 않으면은 깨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좀 전에 제가 여기서 이제 지문 길이는 길어지고 내용은 처졌다 하는 것에 실제 예를 제가 좀 몇 마디 해줄게요. 어떤 식이냐면은 이번에 EBS 영어가 연습 문제 부분, 예제 문제라고 해야 될까요? 그걸 빼면은 210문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저는 210문항이라 해도 이게 지칭이라든가 지칭, 뭐 심경, 분위기, 어조 이런 거, 그리고 도표, 안내문, 일치, 그리고 이제 산문형 장문 이런 건 안 다뤄요. 그리고 요지도 웬만해서는 안 다룹니다. 요지 같은 경우, 목적 같은 경우. 근데 요지하고 목적은 제가 이미 5강 7번까지 강의하면서 하나씩 정도 요지에서, 목적에서 하나 하고 요지에서 뭐 한두 개인가? 이거 이제 다룬 게 있어요. 그거는 변형 가치가 있을 경우에는 물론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러니까 건너뛰고 가는데, 이 중에서 제가 강의를 기본적으로 할 게 보니까는 남는 게 아마 한 100, 한 뭐 3, 40개? 130 내지 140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강의에서 다룰 만한 것이. 근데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제가 보니까는 문항당 한 11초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독해 연습을 왔을 때 각 11초 정도가 걸리니까 계산을 해보면은 뭐 한 20, 한 3, 4시간, 뭐 23 내지 24시간이 걸릴까? 어쩔까? 여기까지는 자세히 모르겠어요. 저도 아직. 근데 오히려 덜 걸릴 수도 있고요. 왜 그러냐면은 문제가 쉽기 때문에 독해 연습에서보다 좀 더 짧게 짧게 가질 가능성이 좀 높다고 일단 이제 저는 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그런데 문제가 이제 그 지문이 길어지고, 이 얘기보다 다른 얘기를 해보죠. 이번에 제가 좀 더 살펴본 게 이게 그 문법하고요. 그러니까 어법. 어법이 8문항이잖아요. 8문항하고 또 어휘가 몇 문항이더라? 어휘가 몇 문항이죠? 어휘가, 잠깐만요. 어휘도 8문항이네. 어휘 8문항하고 빈칸 12문항을 살펴봤어요. 빈칸 12문항을 살펴봤는데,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다 합했더니는 항으로 보면 A, B, C형이 있고 선택형, 그죠? 그리고 이제 1, 2, 3, 4, 5에서 답 고르는 게 있고 이러잖아요. 그걸 다 합하면은 항이 몇 개 항이 되냐면 30개 항이 돼요. 30개. 그러니까는 A, B, C 하나를 세 개로 보고 1, 2, 3, 4, 5를 다섯 개로 보고 그러면은 8개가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30항 정도가 되는데 이건 문항 개수가 아니라 우리가 선택해야 되든가 이제 봐줘야 되는 그 부분을 얘기를 합니다. 30항 정도가 되는데 여기에서 50%는 사실상 3등급 이하, 3등급 이하 수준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럼 나머지 50%가 그럼 고급이냐, 그죠? 나머지 50%가 고급에 해당되느냐, 그러면은 이건 또 이렇지도 않아요. 고급에 해당되냐, 그렇지도 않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EBS 이번에 어법 문제를 여러분이 8개를 풀어가지고 맞춘다 해봤자 이거는 그 50%가 의미가 없고요. 이 50%도 고급스러운 게 아니다. 그래서 학습 가치라는 측면에서 보자면은 고1, 고2 수준의 어법. 그럼 여러분 또 그러겠죠. 어법에서 무슨 고1 수준, 고2 수준이 있느냐. 근데 그게 아니에요. 다루는 걸 어떤 측면에서 다루냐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단수 복수를 다룬다 해서 꼭 쉬운 게 아니에요. 도치가 되고 뭐하고 분리수식을 한다든가 이랬을 때는 그게 결코 쉬운 게 아니라 하는 거예요. 명사의 종류하고 관련시켜가지고도 단복수를 물어버릴 수도 있고 복수 취급이 안 되는 그 명사까지를 다루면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는 관점하고 틀린데 특이한 문법이라는 게 없으면서도 영양가가 없다. 배울 내용이 별로 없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어휘 부분에 대해서 좀 저쪽이 좀 좁은 것 같으니까 이 어휘 같은 경우도 봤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원래 문제가 나오면 살펴볼 때 어휘에서 어휘가 8문제인데, 그죠? 8문항인데 8문항이고 이건 지우고 볼게요. 빈칸이 12문항.
근데 제가 주로 이제 그 책이 나오면은 주로 살피는 게 이 세 가지를 먼저 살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제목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한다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법은 학생들이 어려워한 부분인 거고, 어휘 문제를 출제하는 그 지문이나 빈칸으로 출제하는 지문 같은 경우는 겹치는 경우가 많고 논리적인 지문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참고로 이번에 여기서의 그 EBS 책에서의 문제는, 그러니까 제가 얘기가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좀 전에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길이는, 그죠? 길이는 올라가고, 그러니까 질은 하락했다 하는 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거 자체는 논리적 지문 자체가 없다요, 거의. 없다. 단적으로 이래버리면 여러분이 좀 너무 심하다고 그러겠죠. 거의 없다요. 살펴보세요, 한번. 그러니까 논리학적인 관점이라든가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문이 쓸데없이 한 가지 내용을 얘기할 때도 길어집니다. 여러분 생각해봐요. 어떤 사회 현상에 대한 얘기가 되건, 뭐 이제 실험 내용이 되건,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얘기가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대부분이 그런 내용이다. 원래 예전에 이 어휘 문제나 빈칸 문제, 좀 더 고급형 문제를 낼 때는 일반적인 글이 아닌 좀 논리적인 글들이 훨씬 많은 퍼센트를 차지해요. 그리고 거기에서 그 좋은 이제 그 문제들이 만들어지고. 근데 이번에 어휘 문제 8문항을 제가 봤는데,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해 줄게요. 어휘 문제 8개 중에서요, 8개가 있는데, 여기서 빈칸으로 그 빈칸을 만드는데, 빈칸이 2개가 2개 정도, 빈칸도 다룰 수 있는 게 한 지문에서 2개 정도 되는 게 몇 개가 있냐 하면은 2개로 다룰 수 있는 게 2문항이 있어요. 그러니까 8개 중에서 2개는 빈칸 2개를 출제가 가능하더라. 지금 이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이제 또 빈칸 1개를 다룰 수 있는 게 몇 개 있냐면은 이것도 1.5개라고 해야 되나? 1.5개라고 그냥 2개라고 해줄게요. 2개. 이 문항? <laughs> 위에는 뭐 문항이나 개나 여기서는 똑같죠. 개나 소나는 다르지만 제가 지금 농담한 거 이해 못 하셨던가 아니면은 무지 싸늘하게 느끼는 <laughs> 학생이 있을 텐데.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그 이 문항이라고 보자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는 억지로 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휘 문제가 나왔을 때 예전 거 같은 경우는 어떤 식이냐면은 지문 하나에서도 빈칸이 막 두 군데, 세 군데 되는 게 있고 거의 다 빈칸으로 변형이 가능한 것들이 많아요. 논리적인 지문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같은 경우는 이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예를 들자면 가령 어휘 문제가 8문장이 있다 그런다면은 예전 같으면은 빈칸으로 제가 최소한 8개 다루면 곱하기 2 하면은 2, 8에 한 15개 이상은, 15개 이상이 만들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최하가. 근데 여기서는 만들어지는 게 몇 문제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15개 만들어지는데 2개니까 4개 되고 5, 6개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결국은. 그죠? 그럼 6개는 반이 안 된다 하는 차원의 얘기입니다. 그만큼 변형을 시키려고 했을 때 가치가 없어요. 가치가 없다는 것은 여러분이 우선 당장 학습을 하기에는 무지 편할 겁니다. 여러분이 씹어 먹을 필요가 없이 그냥 그 죽 먹듯이 그냥 툭 떠가지고 마시면 되는 정도의 수준이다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또 다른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은 어휘의 문제가 이렇게 수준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면은 빈칸 문제에서는 그럼 수준이 좋냐? 이것도 아니에요. 이것도 그러니까 지문 자체가 이번에 그 출제진을 보면은 출제진이 그 작년인가 뭐 재작년인가 해서 바뀌었다고 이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어느 사대 쪽에서 어느 사대 쪽으로 뭐 바뀌었다고 알고 있는데 그것의 영향인지 어쩐지 하여튼 질적으로 엄청난 그 저질화 과정을 지금 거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잘 모를 수 있겠지만은 그 고3을 이제 몇 년 동안 가르치는 선생님들이면 다 인정을 할 거예요. 그 이제 빈칸 문제를 가보자 하는 거죠. 빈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진짜 답답했던 게 이게 변형을 시킬 수 있는 게 많아야 돼요. 빈칸 자체는. 근데 빈칸도 뭐 실험 내용 그래가지고 제목 형태가 딱 빈칸에 가는다라든가 뭐 요지 형태로나 쓸 글을 해놓으니까 그 요지에 해당하는 부분 딱 한 줄 이 부분 빼놓고는 없어요. 근데 지문마다 그럼 다 EBS에서 다룬 그 부분을 빼놓고 EBS에서 빈칸이라고 해놓은 데를 빼놓고 다른 유형의 빈칸으로 가공 가능한 게 몇 개씩 정도인가 했을 때 이거 12개 중에서요. 제가 그냥 단적으로 그냥 <laughs> 얘기를 할게요. 12개 중에서 12개 중에서 12개 중에서 빈칸으로 그러니까 변형이 5개 이상이 되는 게 있어요. 5개 이상이 빈칸 변형이 가능한 게 딱 한 문항이 있습니다. 한 문항이 있고요. 그리고 그 일개 형태로 변형이 한 개로 되는 거, 한 개 가능한 게 몇 개 있냐면 이게 다섯 문항, 여섯 문항 정도 있어요. 6문항. 6문항. 근데 이거마저도 어떤 거는 원래 있던 그 빈칸 있잖아요. 원래 빈칸 내용하고 변형을 시켰을 때 똑같은 것까지는 포함을 해서 이렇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지금 뭐예요? 이게 지금 6개라 치면은 나머지 그 6개는 아니, 뭐 6개라고 그냥 쳤을 때 그럼 나머지 5개는 뭐가 안 된다? 빈칸 변형이 안 된다요. 그럼 역으로 저는 이제 이게 고급 지문에서는 이놈과 이놈이 서로 이제 interchangeable 하다 그러죠. 어휘로 낼까 빈칸으로 낼까 이런 경우들이 꽤나 많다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특이한 거는 뭐냐 하면은 이 많은 문제들 중에서도 이 빈칸, 원래 EBS의 빈칸 문제를 어휘 문제로 변형 가능한 것이 거의 다 가능해야 돼요. 원래는. 대부분이 가능해야 되는데 가능한 것이 이게 두 개밖에 안 된다는 게. 두 개밖에 안 돼요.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거 여러분 잘 이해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글 자체가 논리적인 글이 아닌 데서 포인트는 한 군데밖에 없는 지문들이 너무 많다요. 이게 이번에 EBS 영어 교재의 질이 그냥 드러나는 부분이다 하는 거예요. 원래 제대로 하려면 내년에 이 선생님들 이번에 출제했던 분들 대부분이 바뀌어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바뀌겠느냐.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게 이분들이 지금 문제 선택 그 안목 자체가 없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문법을 내도 그 고1, 2 수준에서 내고 빈칸을 내도 고1, 2 수준에서 내고 지문 선택 능력 자체가 떨어진다 하는 거예요. 기존하고 엄청나게 차이가 나게 떨어진다. 이 피해가 누구한테 돌아가냐 하면은 학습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등급이 몇 등급이 나오고 이거를 떠나서 여러분의 내공이 쌓일 수 있는 정도의 강도로 여러분한테 줘야 돼. 근데 재료 자체가 부실한 거예요. 여러분이 축구 국가대표 선수야, 베트남에. 근데 맨날 쌀국수만 퍼먹어. 영양가 좋다고. 대회 실전에서 깨집니다. 지구력이 딸려서 깨져요. 근데 이번에는 거의 다 그렇다 하는 거예요. 심각한 정도입니다. 뭐 제 말을 안 믿고 그냥 했다가는 박살날 겁니다. 나중에 이제 후회하지 마시고, 이번에 책이 뭐 수준이 좋네라든가 뭐 다양한 변형이 된다, 이거 믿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이제 좀 전에 앞에서 이제 표시해놨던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지금 표시해놨던 이 부분을 벗어나는 유형으로 낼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전 짜낸 거예요. 옛날 같으면 버렸을 유형마저도 저질인데도 불구하고 끼워 넣은 게 그나마 이 정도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답으로, 그러니까 제가 안 다룬 그 유형들, 도표나 이런 거 다 버린다고 했으니까, 뭐 지칭이니 뭐니 다 버린다고 했으니까 그 외의 문제에서 직접 반영이 돼서 나온다 그러면 80% 이상은 정확하게 정답 유형을 적중할 할 테니까 꼭 확인하세요. 간접 연계가 저는 집어치운다는 얘기예요. 집어치우고. 그리고 여러분한테 대신 학습 부담이 거의 없어요. 왜? 옛날 같으면은 옛날 같으면 막 그 복잡해가지고 문법도 나오고 지문 하나에서 네 가지 정도 나오는 게 일반적이었어요, 옛날에. 그러면서 문제가 뭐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것도 이제 어떤 거는 좋은 걸로만 골라서 이렇게 만드는 게 가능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지문 하나에서 세 개 이상을 만들려고 하면 이건 고2 수준으로 가서 문법, 현재 분사계, 과거 분사계 이런 거로 해가지고 문법을 쑤셔 박지 않고서는 문제 유형 자체가 나오질 않는 정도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그 강의를 할 때 그 포인트만 잡아서 그걸 다 표시해요. 문법이건 빈칸이건 어휘건. 빈칸 어휘 거의 같이 간다고 했고, 여러분이 이제 하나 그 맛보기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여러분이 학습해야 되는 것은 2회독이다 3회독이다 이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절대로. 한 번 들었을 때 거기에서 핵심이 되는 사항이 뭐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혼자서 4번 5번 읽는다 해봤자 거기서 문제를 변형 가치가 있는 포인트를 제대로 잡지 못했을 때는 엉뚱한 것만 외우는 거예요. 이게 어떤 경우냐면은 제가 그 내신 부교재를 만들면서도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 문제 포인트가 아닌 부분을 막 문제로 막 내놓고 빈칸 뻥뻥 뚫어놓고 막 이런 거 거의 암기하다시피 하는 거. 그렇게 해가지고는 점수가 당장 나올지는 모르지만은 노력을 100을 해가지고 30이라는 결과를 얻어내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100%를 얻어내기 위해서 여러분이 400%, 500% 노력을 하는 거하고 똑같다는 얘기예요. 근데 제가 하는 방식에는 그게 아니라 한 번 했을 때 포인트를 다 잡아버리기 때문에 그 내용만 모르겠으면은 내가 어휘를 몰랐다 하면 그 어휘 부분하고, 내가 주로 하면서 이거 문법적으로 좀 가치가 있습니다 했는데 그 문법 사항을 몰랐다 그러면 그 부분만 다시 확인하면 끝나는 거예요. 확인하면 몇 회독이다가 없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설명 자체가 그 어휘 위주로 해가지고 뭐 이놈이 이놈하고 관계가 있고 이게 이거 반대말이고 이게 큰 뜻 이게 작은 뜻 막 이런 식으로 막 해놔요. 그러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게 하나의 그림처럼 여러분한테 인식이 됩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림처럼 인식시키고 자시고 설명을 그렇게 할 만한 거리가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진짜 재미없어요, 이거. 하는 제 입장에 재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여러분한테 크게 영향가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실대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강을 이제 여러분들은 어차피 뭐 프리 패스 이제 이런 것도 싸고 그러니까는 여러 군데를 들을 텐데, 가능하면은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강의가 시작됐을 때 좀 어렵다고, 여러분이 보기에 어렵다고 생각되는 지문이 있을 겁니다. 그럼 그 지문을 이 듣보 오길준이 강의해 놓은 것과 그 다른 선생님들이 해 놓은 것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어떻게 되나. 장담을 하는데 그분들이 설명하는 내용에 혼자가 설명하는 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선생님 3명이 설명을 했건 4명이 설명했건 5명이 설명을 했건 간에 그 전체 선생님들이 설명한 내용의 85%에서 90%는 제가 다 포함을 하고 있을 거니까.
안 믿어지죠. 근데 이게 사실이에요. 그 외에 내가 설명하지 않은 것을 했다. 이 부분에서 가치가 없는 부분을 설명하고 <laughs> 그런 거는 전혀 신경 안 써요. 고3의 변형이라는 관점에서 그렇다 하는 겁니다. 어찌됐건 여러분은 이번에는 공부를 좀 그 EBS만 믿고 해서는 안 된다 하는 차원에서 얘기고요. 제가 지금 오늘이 일요일이에요. 그러니까 추석이란다. 늙어가니까 이제 추석설도 구분이 잘 안 되고, 설 바로 지나고 오늘이 일요일인데, 빠르면은 일요일이 원래 월 초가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월화수목 금토일 그러는데 원래 달력에는 일월화수목 금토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아마 이번 주 말이면은 강의가 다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이제 부지런을 좀 떨면은 이번 주 말까지 강의가 끝나리라 싶고, 그때 가서 전체적인 다시 그 난이도라든가 그 문제가 어떤 문제가 이제 가치가 있는 게 몇 개고 문법 가치가 있는 거는 몇 개 정도 되고 그런 설명을 다시 좀 추가해서 올릴 거예요. 그리고 그 EBS에서도 이제 올해는 그 분석집을 내놨던데 그 분석집이라는 것은 구문 분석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책을 왜 내놨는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EBS가 그 책장사로 이제 너무 돌아서는 거 아닌가 하는데, 그 방식이 아니라 여기에서 강의해 놓은 방식으로 그 정리본을 만들까 생각 중이에요. 정리본을. 항상 이제 학생들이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걸 만들어 주세요. 이제 뭐 그래서. 근데 굳이 그 만들고 그러지 않아도 여러분 입장에서 그냥 보고 책에다 필기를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그게 정 필요하다 그런다면은 밑에다가 필요하니까 해주세요 그런 학생들이 많아진다. 그런다면 책을 뭐 찍는데 20권, 30권 찍을 수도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적어도 그 100단위가 몇 개가 돼야지 뭐 그걸 이제 인쇄를 하든가 말든가 하겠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고, 그리고 어떤 특정한 강의 형식이라든가 뭐 다른 강의로 원한다 그런다면 요구를 하세요. 100% 들어주지는 못하지만 반영을 하겠다. 그래서 그 학생들의 요구가 어떤 요구가 많은가에 따라서 그 우선순위, 그러니까 제가 이제 다른 강의를 할 때는 우선순위를 좀 생각을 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제가 이제 이걸 유튜브에서 하기로 했기 때문에 유튜브에 좋아요, 구독, 누를수록 자료 업로드가 빨라질 것입니다. 자, 여러분의 건투를 빕니다. 네. 그리고 참 끝에는 이제 광고로 이게 나갈 거예요. <laughs> 제일 끝에 이게 깔립니다. 그럼 꼭 잊지 말고 그거 누르세요.